이 내란범에 대해서는 사면 복권도 제한해야 되지만 끝까지 응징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내란 특별법의 발의가 굉장히 응원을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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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예. 이 내란 특별법을 발의한 이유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드리면요.
예.
저희가 계엄법을 개정을 했거든요.
예.
개정을 했는데 이 계엄법만 가지고는 그래서 계엄해버리면 어떻게 하냐 이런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계엄을 불법 계엄에 참가하는 사람들을 두 종류로 나누는 겁니다.
예.
하나는 이 계엄 내란 행위에 들어가지 않으려고 한 선의의 군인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예.
이들은 보호한다, 포상을 준다. 정확하게. 그 대신 잘못한 사람들에게 대해서는 특별 재판부를 설치해서 반드시 이 죄에 대한 책임을 묻는다.
예.
그래서 이 직위원 판사 같은 법기술을 발휘할 수 없도록 내란 재판 특별 재판부를 설치한다라고 하는 거고.
예. 그게 정말 마음에 듭니다.
예, 예. 그 다음에 내란범에 대해서는 사면 복권도 하지 않겠다.
음.
끝까지 뭐 무기징역이면 무기징역, 뭐 그 이상의 형벌이면 그 이상의 형벌을 다 물어서 다시는 내란을 일으키지 못하도록 하겠다라고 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내란 수괴들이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서 알박기 인사를 하잖아요.
음. 맞아요.
뭐 심우정도 그렇고, 뭐 이창수 서울지검장도 이미 그 이전부터 다 깔려놓은 포석들이지 않습니까?
예. 그렇죠.
내란 이후는 아니지만 또 그 내란 이후에도 알박기 인사가 많아서 이것들은 다 무효화시킨다 하는 거, 자동으로 무효화시킨다.
예. 자동으로 무효화되게. 예.
그 다음에 내란범을 <clears throat> 배출한 정당에 대해서는 국고보조금을 중단한다.
예.
그건 뭐냐면은 이제 윤석열이 내란범인데 끝까지 출당 조치를 안 하잖아요.
그러니까요.
예? 오히려 내란범인 윤석열이 찍은 사람이 대선 후보가 되지 않습니까?
예. 결국 그렇게 됐습니다. 예.
김문수가 되고, 그 다음에 김문수로 좀 부족한 것 같으니까 한덕수를 투입하잖아요.
예. 그래서 갈아치우려고 그러다가, 예.
갈아치우려다가 못했죠. 못했지만 결국은 내란 수괴인 윤석열과 함께 이번 대선을 치른 거잖아요.
맞습니다.
그런 당이 대통령 선거운동을 할 수 있도록 일반적인 그 정당의 국고보조금 물론이고 대선 비용까지 다 내란범을 위해서 한 거지 않습니까?
예.
그러니까 이런 일이 다시 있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죠. 이런 자들이 어떻게 무슨 국방비를 뭐 민생에 핑계대고 ATM으로 썼다라는 그런 식의 매도를 할 수 있는지, 그거를 어떻게 또 언론들은 그 기사를 갖다 받아서 적어주는지 모르겠어요.
예. 예. 할 수 없어요. 예? 그러니까 이제 내란 정당으로 이게 해체되는 거, 이것은 이제 헌법재판소가 할 일이거든요.
예. 예.
그렇기 때문에 헌법재판소가 할 수 없는 일, 헌법재판소를 통해서 규제될 수 없는 것, 또 계엄법으로도 규제될 수 없는 것을 이번에 내란 특별법으로 만든 거예요.
예. 예. 예.
정말 잘 만든 법안입니다.
그렇습니다.
예.
박찬대 의원이 발의를 했다는 거.
예, 박찬대 의원을 비롯해서 김용민 의원이랑 다 같이 해서 만든 이 법.
예.
이거는 정말 앞으로 내란을 막기 위해서는 반드시 필요한 법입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의 내란을 완전히 발본색원하기 위해서도 반드시 지금 통과돼야 될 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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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제 이제 제가 이제 다른 대통령님 행사가 있어가지고 이 국방위에서 국방장관 후보자 그 인사청문 그 서류 채택을 하는데 제가 못 갔습니다만은 여기서 설치잖아요.
예. 예.
한기호 의원, 그 다음에 임종득 의원, 뭐 강선영 의원들이 설치잖아요.
예. 예.
한기호가 누굽니까 도대체? 예?
<laughs> 참.
아니 신원식한테 문자 보내가지고 저기 우크라이나에서 뭐 포병 막 미사일도 쏘게 만들어가지고 북한군을 사상시키고 그걸 갖고 와서 우리가 심리전 소재를 써가지고 북한을 자극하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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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 거 했던 사람이 한기호. 또 한기호가 뭘 했습니까?
그렇죠.
아, 이거 내란 아니 계엄 니들 할 거지.
예.
제가 막 문제를 지적하니까 한기호 의원이 뭐라 그러냐면 아니 내란 100번이고 다 검토해서요. 그랬던 사람이 한기호 의원이, 임종득은 지금 채해병 사건에 대해서 의심을 받고 있는 사람이고, 예?
맞아요. 이 사람은 피의자가 곧 돼야 되는 사람이죠.
예. 그리고 2022년에 정권 윤석열 정부 시작한 6개월 조금 지난 그때부터 이미 2022년 말부터 계엄해야 된다 이런 말을 하고 다녔어요.
예.
이 대통령실의 고위 관계자가.
예.
그 속에 임종득이 아닌지 저는 사실 의구심이 있습니다.
예.
이런 자들이 안규백 의원에 대해서 이러쿵저러쿵 말을 하거든요. 장관 후보자에 대해서.
예.
예.
한심하기 짝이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자, 시간이 너무 금방금방 가요.
예.
그래서 박 의원님 내일 또 나오셔야 될 것 같은데.
예, 금방 갑니다, 이제. <laughs> 예. <laughs> 오늘 반드시 재구속 돼야 되죠.
<laughs> 예.
예.
아, 그렇죠.
예, 그래서 저희 오늘 이 시간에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은 아무리 시간이 좀 없더라도 꼭 짚어봐야 될 게, 내란 특검에서 윤석열의 국무회의 이 초단위 분석을 해낸 거, 이거 진짜 기념비적인 어떤 수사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는데, 결국은 결론이 2분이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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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분.
CCTV로 다 이렇게 분석을 해봤더니 고작 2분밖에 안 했다.
예.
이걸 입증을 한 거죠.
그러니까는 이 사람들이 국회에 나와가지고 하나가 집을 맞췄어요.
예.
6분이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12월 3일 10시 16분부터 22분 동안 이걸 심의를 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예. 예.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윤석열 때 국무회의는 10분에서 6분 이 정도만 한 거예요. 실제로.
내내 그렇게.
내내 그냥 반대 없죠.
예.
자, 이거 통과시킵니다. 땅땅 때려 끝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이재명 대통령님처럼 1시간, 2시간 심의하고 토론하는 게 없었던 거예요.
11분 만에 84개의 안건이 통과되고 막 이랬어요.
그러니까요. 아, 서류에 문제 없죠. 이런 안건 읽을 시간도 안 돼요.
예.
그렇게 해왔기 때문에
예.
6분이면은 심의할 수 있다. 자기들 경험으로.
예.
그렇게 한 게 6분이에요.
예, 예.
근데 2분이라고 하는 거는 어떤 의미를 갖냐면은 윤석열 헌재에서 나와서 뭐라 그랬냐면은 계엄관계 국무위원들만 불렀다 그랬어요. 처음에. 예?
그게 7명인가 처음 와서 앉아 있었던.
처음에. 예. 거기다 조태용까지.
예, 예.
그래 했는데 아무리 봐도 이걸 국무회의를 거쳐 심의를 해야 되겠거든요.
예.
그러니까 몇 사람한테만 연락을 한 거예요.
그렇죠.
국무위원 전체한테 연락을 한 게 아니에요.
거수기가 될 만한 몇 사람.
예, 몇 사람. 그 11명만 딱 채고 그걸로 온 순간 딱 이제 됐지, 심의 끝 이렇게 돼버린 거 아닙니까?
예. 예. 예.
그게 2분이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조작적인 행위냐. 예?
거기서 반대를 누군가 했다 그러면 2분은 넘었지 않았을까요?
아, 넘었죠. 그러니까 처음에 계엄관계 국무위원들 와서 설왕설래 할 때만 해도 딱 끌고 가버리려고 그랬는데 아무리 급해도
그러니까요. 예. 예.
이게 바늘 허리에 실 달아서 쓰지 못한다고 한 번은 이제 바늘 이렇게 끼워야 되잖아요.
예.
그 행위만 한 거예요. 그러니까는 이 정말 이 내란 특검이 정말 이게 대단한 게 이 의도와 행위의 성격을 확실하게 지적을 한 거예요.
예. 예.
왜 11명까지만 부르냐?
예.
예? 이주호나 이런 사람 아예 연락 못 받은 사람도 있거든요.
예.
그러니까 연락 못 받은 사람들 왜 연락을 못 받았느냐? 아, 필요가 없다.
참. 국무위원들의 어떻게 보면 당연한 권리라고 할 수 있는 국무회의의 의결권까지도 제한을 한 겁니다, 다.
네. 그러니까 이게 이 모든 행위는 문서로서 이루어져야 되고 실제로 심의가 이루어져야 되거든요.
예. 예.
실질적이어야 되는 거예요.
예.
이걸 다 무시한 거죠. 윤석열의 모든 행위가 소위 말하는 국무회의가 그렇게 진행되었다는 거고 그 연장선상에서 비상계엄이 불법적으로 행해졌다는 것을 확인시켜주는 거죠.
예.
야, 특검 대단하더라고요.
참 진짜 대단합니다. 그리고 특검이 또 이 김주현 민정수석의 역할을 거의 완벽하게 입증을 해냈는데 사실은 뭐 집사다 어제 그런 얘기들이 좀 나왔습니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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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집사를 넘어서 그 어떻게 보면은 계엄의 후처리를 전부 다 주도한.
예. 근데 이제 이렇게 돼 있어요.
예.
후처리를 하는데 이런 점이 문제가 있으니까 보강해, 이런 점이 있어, 이렇게 지적만 했다는 거예요.
예. 김주현은 지적만 한 거예요.
그러니까 김주현은 이제 와서 다 진술을 했는데 내가 불법 행위를 한 건 아니다.
<laughs> 예. 예.
이러이러한 점이 법률적으로 문제가 있고 하자가 있고 한 거기 때문에 그걸 메꿔라 이런 것을 한 거지 내가 불법 행위를 직접 한 건 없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무슨 변호사예요?
아니 근데 이제 이걸 전체로 묶으면은 이게 이제 내란 동조 가담 행위인데 그 내란 동조 가담 행위에서 사후 처리를 통해서 이 불법적에서 다 메꿨기 때문에 결국은 자신이 불법 행위를 했는데 본인의 이제 이런 이 그 영장 청구 이런 내용을 보면 아 나는 그게 모자라서 잘못했다고 지적만 했다.
<laughs> 자, 예. 그렇죠. 예. 이야,
법률 보좌관 역할만 했다.
진짜 법꾸라지네요.
내란 주도 행위는 아니다. <laughs>
아니, 참. 그러니까 거기서 그럼 야, 이거 서류를 작성해야 됩니다 라고 얘기하는 것은 서류를 작성해라 라고 하는 얘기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대통령 윤석열이나 강의구 하나 법률 비서관한테 야 이거 크게 비웠네.
예.
큰일 날 짓이네.
예.
빨리 가서 한덕수한테 서류 다시 받아와. 이거 한 거잖아요.
당연하죠.
네? 그런데 자신은 조언만 했다. 이렇게 빠집니다. 예.
참 진짜 이 김주현 진짜 이런 식의 법꾸라지 태도를 더 이상 보일 수 없게끔 이쪽도 구속 수사를 해야지 마땅하지 않나 하는 생각이.
예. 근데 이제
오늘 방송 어떠셨습니까? 마음에 들었다면 구독, 좋아요로 스픽스를 응원해 주십시오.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는 가장 큰 힘이 됩니다. 스픽스 구독, 좋아요.